자, 이번에는 경쟁전 점수 39점 대해서 펼쳐지는 66번국도 수비부터 시작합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번에도 역시 디바예요. 태극기 스킨. 멋있죠? 멋있어. Hi요. 아, 멋있어, 멋있어. 아, 좋아, 좋아. 일로와. 여기 나오는 애를 족족.
5, 4, 3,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나오기만 해, 그냥.
1.
샷건으로 그냥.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안 나오니, 일로? 오, 오, shit, shit, shit. 일로 나왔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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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뭐야! 튀어, 튀어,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지점 확보.
잠깐만, 어딨어? 총으로 빨리 메카를 소환합시다. 총을 막 때려. 오, 메카 소환! 좋아, 좋아. 잘 맞추는데? 아닌가? 야야야, 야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안 맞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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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우, 쉣, 쉣. 이렇게 맞으면 안 돼. 어우, 씨, 이렇게 맞으면 안 돼. 누가 힐 준다. 좋아. 고맙다. 메카 탔다, 이제 메카 탔다. 나이스, 메카 탔다. 그렇지, 그렇지. 이제 상황은 반전됐습니다, 여러분. 아, 아닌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쟤 왜 안 죽어? 쟤 왜 안 죽죠? 으아! 으아! 아, 무리야, 무리야, 무리야. 무리 됐어. 그렇지, 이거 먹고. 어딨어? 이거 밀어가지고 못 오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휴, 저기. 어디 갔어? 죽었나? 와, 여기 있다. 으아! 으아! 안 죽어? 안 죽네. 어이씨, 물약이나 먹읍시다. 여기 물약. 야, 나야, 나야. 친구야. 나야, 친구야. 친구야. 오, 쉣. 야. 자, 여기다가. 터져라! 빵! 오, yes. 바로 탔어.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요. 어딨어?
어딨어? 으아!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누가 해려준다, 계속. 좋아, 막아, 막아. 저 너무 많다. 야! 오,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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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막아, 막아. 예. 너무 많은데요? 다른 친구들이 없나봐. 먹어, 일단. 피하고. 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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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아이씨. 뭐야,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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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죽였다.
남은 시간 60초.
오, 야, 잘 막는데요? 오, 예, 예, 앞에 있는 돼지부터, 돼지부터, 돼지부터. 타이어, 타이어! 그렇지. 죽인다, 죽인다. 좋아. 죽이는 타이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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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못 밀게, 못 밀게, 못 밀게. 오, 좋아, 좋아, 좋아. 궁이야, 궁. 뭐야. 어디서 막 쏘는데? 막 쏘긴 하는데. 이거 총을 아무 데나 쏴도 메카로 탈 수 있는 건가? 그쵸? 오케이. 좋았어. 오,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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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메카! 가동! 그렇지. 그렇지! 이리 와, 씨. 새끼야. 이리 와! 자식. 아! 헛! 쏘리, 쏘리. 오! 오! 어디 갔어? 좀만 막자, 우리. 막기만 하면 돼. 내가 앞에서. 여기 버티기만 하면 돼, 여기서. 여자애한테. 소녀라고. 소녀란 말이야. 소녀 아닌가? 죽을 수밖에 없구나, 저기 들어가면. 제발, 제발, 제발. 일로 가는 거 아닌가? 여기네.
1라운드
와, 빵점으로 막았어. 확 밀어버립시다.
점수 0대 0.
확 밀어버려.
공수 변경.
할 수 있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공격? 애도 얘 할래. 빠르게? 우리 빠르게 하지. 스무스하게. 좋아. 가자. 하나 밀면 이겨. 그러니까. 좋아. 우리 39, 40 화이팅 하자. 우리 브론즈 맞겠지, 이 정도면? 할 수 있어. 가자. 할 수 있어. 가자. 좋아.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혀! 좋았어. 보자, 보자. 몇몇, 뭐 있나 보자. 마하 트레이서가?
방어 매트릭스가 이렇게 바뀌었구나. 하! 저 누구 왔다, 저기. 저기 누구 왔어?
공격 시작까지
파라 다치지 마요. 오, 나 임무 기어 처치 좋아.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렉이? 진짜? 헐.
시스템 이상 무.
파라 어딨어? 아, 파라 여기 있네.
전투기동 대기.
왜 다치지 말라는 거지? 힐러라서 그런가? 일로와. 여기 뭐 깔아놨을 거야, 분명히. 여보, 왜 앞에 깔아놨어? 문 앞에 폭탄!
5, 4,
덫!
2,
내가 깨부셔줄게.
공격을 시작합니다.
Oh, shit. Oh, yeah.
준비하십시오.
전방 방벽으로 공격 전환.
됐어, 됐어. 이리와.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갑시다. 더 가까이. 몰랐지, 이건! 이건 몰랐지! 어? 쉣. 아저씨, 아, 죄송합니다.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일단. 일단 뒤로. 일단 왜 뒤로 가냐? 피, 여기 가깝잖아. 좋았어. 치웠어. 가자. 어우, 씨. 예, 예. 돼지, 돼지.
지점 확보 중.
여기 있나? 돼지 내가 죽여줄게. 돼지, 어렵지? 너희에겐 아무래도. 어려운 게 아니구나! 어우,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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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여기 생체장. 좋아. 뭐 왔다, 뭐 왔다. 탱크 온다, 탱크. 그냥 총만 쏘면 퍼센트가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쵸? 맞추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도 뒤로 왔네? 세다. 마씨. 날 죽이고 죽다니.
누가 순순히 져줄까봐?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가자! 어서오세요. 가자, 가자! 이리와. Good! 이겼어? 후후후후! 나이스, 좋아, 좋아. 너무 쉽게 이겼는데? 최고의 플레이 는 내가 아니지.
최고의 플레이.
오. 오. 뭐야? 이게 최고의 플레이야? 아, 잘하네. 아닌데? <laughs> 나! 오, 나! <laughs> 자추 아니에요. 아직 나 안 눌렀어. 나 올려줘, 얘들아. 올려줘. 아, 예, 잘했네. <laughs> 잘했어. 좋아. 오늘의 첫 승리네? 첫 승리야, 오늘.
40점인가 다시. 아! 아쉽다. 좋아요. 잘하고 있어.